어, 비 오네. 스프레이 뿌리려고 원 플러스 원이길래 위쪽에는 이 제품으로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날씨가 너무 더워. 미쳤어. 아직 호텔 지하에 있는 치즈룸은 처음 가봐서 약간 요 치즈 거야. 샐러드랑 뭐. 음. 음. 오. 음. 음.
바퀴 도롭게?
볼 예정입니다. 이런 느낌이고. 음, 이렇게 뒤에는 런던 베이글에 왔습니다. 와.
다 찍었어? 크림치즈 봐.
오늘의 입어봤고요. 꼴이 너무 짜잔 두 개. 짜잔. 고기를 추가했습니다. 대박. 라면 많은 거 처음 봐요. 오. 오, 장난 아닌데. 아, 맛있겠다. 음. 음. 오이시. 아니, 뭐 이런, 아니, 엄청 커요. 미쳤다, 진짜 미쳤다. 와. 음. 미쳤는데? 음. 음. 짠! 오늘 이렇게 파츠도 영롱하게 한번 마음에 드는데요?
아. 프리 타임.
있는 건 Kiss of Life가 뭐야? 게임 이름이야?
그
근데 미안한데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마이다스타 진짜 닮았어.
여자 아이돌 이름이. 그 중에 벨이라는 애가 있는데
진짜 닮았어.
닮아서 그 커버.
무슨 대환장 소리야. 아니 근데 그렇게 트렌드 아닌데.
어, 엠포피! 에?
벨렌 내한에 한 번씩 오니까 음, 올 때 한번 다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야, 그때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얘기 나온다.
진짜 맛있어.
더 시켜야 될 것 같다고?
어, 진짜 많아. 네.
먹어봤어?
제육이나 모든 자 솔직히 있으면 사올게.
와, 너무 맛있는데?